안녕하세요. 일 주년 특집으로 이십 분 모버실 도전하는 연이인데요. 한동안 버실 편집 귀찮아서 안 하다가 요즘 이거 완성하느라 바쁘네요. 응? 음, 글쎄, 저번에 십오 분 만들, 모버실 만들 때 살짝 고비가 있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았어서. 게다가 처음 도전이라 해보려고 성공했답니다. <laughs> 이것만 하고. 응? 음, 그러던지. 그리고 유튜브에서 널 만났는데 유튜브가 중요한 건 당연한 거 아니야? 여러분 거짓입니다. 전 이렇게 못되지 않았어요. 네, 너너. 응, 싫어. 너 자꾸 재촉하면 차단한다. 아, 그게 모버실 만들어 놓은 거 먼저 올리느라. <laughs> 쏘리. 응? 실제로 만나보자고? 그건 좀 안 될 것 같은데? 지금이 코로나이기도 하고 나는 별로 친해지지도 않았다고 느끼거든. 그런데 벌써 만나자고? 그건 좀... 야, 코로나라는 게 이 주 뒤에 증상이 나타나는 건데 어떻게 미리 아냐고, 응? 게다가 우리는 지금 얼굴도 모르는 사이인데 갑자기 만나자고 하면 어떡해. 이건 어이없다 어쩐다 이런 걸 따질 일이 아닌 것 같은데? 너와 나의 일이기도 하고 코로나 관련된 게 맞잖아. 우리는 지금 톡도 안 하고 서로에 대해 아는 것도 없는데 말이야. 너는 나에 대해서 잘 알아? 아니잖아. 그래? 그럼 몇 가지 퀴즈 낼 테니까 맞춰봐. 우선 나의 생일은?
응, 맞아. 근데 이건 상부상청 보면 나오는 문제니까 패스하고, 두 번째 문제. 내가 영상에서도 몇 번 언급한 적 있는데 나랑 가장 친한 친구는 몇 명일까요? <laughs> 들켰나, 아담아? 나랑 가장 친한 친구는 여덟 명이야. 뭐 디스하는 친구면 가장 친한 친구라고 보니까. 근데 있잖아. 나는 친한 친구를 언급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맞춘 거니? 아니면 그냥 친구인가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우리는 만나면 안 되겠지? 그럼 이만. 아, 심심한데 닉차나 해볼까? 아, 근데 닉차를 어떻게 했더라? 아, 몰라. 해보면 대충 알아지겠지 뭐. 오, 그냥 끌리는데 뭔가가? 이러면 좋게 말해야겠지? 땡, 안녕하세요. 아, 뭐야. 안 끌려. 아, 네네. 근데 저 반말 안 받아요. 절 존경하시면서 그런 기본적인 규칙도 모르고 계셨다니. 참. 에? 아니요, 아니요. 요리 보고 저리 보고 님은 받을게요. 난 십삼 녀야. 여자야? 응, 언니라 부를게. 네? 아, 아니, 무슨 차별이라고. 전 차별 같은 건 안 하는 아주 착한 사람이라고요. 저분은 먼저 들어오셔서 받아준 거고요. 오해하지 말아주시길. 저분이 아니라 요리 보고 저리 보고 언니. 아, 아니, 저 아니라니까요. 그리고 언니까지 이럴래? 왜 자꾸 날 의심하는데? 날 못 믿는 거야? 아, 맞아요. 사실 저 닉차해요. 네, 닉차 한 건데 비숑. 왜요? 아, 일단 죄송해요. 차별해서.
네, 네? 아, 저, 그, 사실 제가 닉차하는 법을 몰라요. 그래서 그냥 끌리는 분은 받고 안 끌리는 분은 안 받고 한 거였거든요. <laughs> 이게 아니란 거죠? 닉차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? 알려주세요. 다시 안 할게요. 아, 그렇구나. 일단 죄송합니다. 네. 헐, 진짜요? 와, 신기하네요. 그리고 감사해요. 네? 무슨 특혜요? 전 구독자분들을 똑같이 사랑하는데 첫 번째 구독자분이라고 뭐 따로 특혜를 드려야 하나요? 제 사랑 드릴게요. 음, 뭔데요? 들어보고 들어줄지 말지 결정할게요. 예? 그게 무슨 소리세요? 저도 없는 베라기권을 달라 하시다니 너무 무리한 부탁하시는 거 아닌가요? 님 지금 구독자 영 명이네요. 제가 방금 구독했어요. 그럼 저도 첫 번째 구독자인 거 맞죠? 그러니까 저도 부탁 하나만 할게요. 저 엽떡 좀 사주세요. 와, 대박. 그 말이 딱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었거든요. 감사해요. 이제 알겠어요? 님이 억지 부린 거. 그럼 이제 뭐 해야 하죠? 뭐야, 벌써 튀신 건가? 아무튼 조치 완료. 엥? 뭐지? 저격? 일단 들어가 봐야지.
왔다? 하, 진짜 어쩐지 찝찝하더라니. 가서 한 게 저격이었어? 빨리 실시간 켜서 해명해야겠다. 헐? 벌써 구취자 오십 명 미쳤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아까 일 때문에 해명하려고 다시 켰습니다. 님은 진짜... 일단 해명부터 하자면 저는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니고 루핑뽕님이 그분만 잘라서 의도적으로 절 모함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증인도 있습니다. 올? 지우가 웬일이래? 내 편 들어주고. 네, 지우 말이 맞습니다. 혹시 더 할 말이 있거나 이의 있으신 분? 실시간에서 어떻게 주작을 합니까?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와 있잖아요. 괜찮습니다. 루핑뽕님? 이제 사과하시죠. 네? 그걸 사과라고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아, 진짜. 뭐야, 벌써 튄 건가? 아휴, 진짜 열받아. 틈만 나면 튀고 말이야. 헐, 헐, 아니야. 오랜만이다. 안녕, 안녕. 응? 아니, 성 빼고 부르는 게 편해서 그렇기도 하고, 성까지 부르면 왠지 모르게 거리감 들어서 그랬던 거야. 근데 갑자기 왜 짜증이야? 나도 짜증나기 싫이. 무슨 소리야, 라니야. 그냥 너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그런 거였다니까? 왜 자꾸 괜한 걸로 의미 부여해?
그니까 성은 정확히 말하면 이름은 아니잖아? 너의 이름은 란이 두 글자이고 성은 너희 아빠 성 따른 거겠지? 안 그래? 뭐야 쟤? 완전 순 억지쟁이잖아. 주아 안녕. 또 왜 그래? 아니, 그건 깝친 게 아니지. 너가 물 떨어뜨려서 주워준 거잖아. 게다가 아직 초등학생인데 벌써부터 선배 선배 할 게 뭐가 있냐? 너, 너 진짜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올래? 그만 좀 짜증내. 듣기 지리네 진짜. 걔네 앞에서도 계속 뭐라 뭐라 해서 안 그래도 쪽 겁나 줘놓고서는. 참, 아직도 이러는 애가 있네. 한 살 차이가 뭐 벼슬이냐? 진짜 얘 완전 진상이네. 이거 중학교에 쩍 퍼지면 너도 나중에 학교생활 힘들 텐데. 잘해봐. 화이팅 주아야. 그러게 평소에 잘했어야지. 에베베. 이쯤에서 전교생이랑 교장쌤 초대. 오케이 됐어. 아니 미안. 주아야. 한 번만 봐주라. 내가 다 잘못했어. 흑, 미안해 주아야. 한 번만 살려주라. 응? 원합니다. 원해요. 솔직히 교장 선생님도 우리 학교에 저런 애 있는 거 원하지 않으셨잖아요. 저 지금까지 많이 힘들었어요. 흑.
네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싫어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집 사람들은 다 줘야 했지? 깜빡했다. 알겠어. 내가 착하니까 준다. 쳇. 넌 이럴 때만 최고래. 오, 유령, 유령이 안녕. 너 실시간 처음이지? 반갑다. 응? 뭐지? 이거 나 들으라고 하는 말인가? 실매 해줘야 하나? <clears throat> 근데 유령아, 아직 너를 믿기엔 좀 시간이 모자란 것 같아. 다음에 해줄게. 아니, 저 바보는 그냥 같은 직원이라 어쩔 수 없이 시켜준 거지. 평소 같으면 내가 미쳤냐? 쟤를 실매해주게? 그러니까 너도 이제 그만하고, 재촉하고. 뭐? 그게 무슨 소리야? 그렇게 말하면 민동 언니랑도 상의해봐야 하고. 아, 몰라, 몰라. 못해. 저번에 직원 한 명 뽑았다고. 그때 신청하던가 했어야지. 응? 야, 사과해도 안 봐주는 건 우리거든? 근데 뭐? 그리고 지우가 언제 막말했니? 그냥 팩트잖아. 이제 사실을 말해도 이걸로 저격이 가능해? 와, 세상 많이 바뀌었다. 그러면 나도 너가 재촉한 거에 덧붙여서 저격이나 해볼까? 우리 둘 다 저격하면 너는 거뜬히 이길 것 같은데. 진짜 꼭 잘못한 애들이 할 말 없으니까 좀만 봐주더라. 너도 이런 식이네. 그냥 차단이나 먹어.
왜 이래 또. 여러분, 톡으로 지우 많이 찡찡대거든요? 좀 혼내주세요. 어, 그게, 그건 진짜 실수였어, 실수. 그게 하도 습관화되다 보니. 음, 그러니까, 음, 그래. 지우, 아고 이쁘다, 아고 이쁘네. 이제 됐어? 너 이쁘다, 이뻐. 아휴, 진짜 까다롭네. 김지우, 진짜 내가 만나면 한 대 쳐야지. 어? 너 진짜, 어? 나야, 왜 이런 버전을 만들어서 이사라는 애니? 진짜 단순의 끝판왕이라니까? 어, 엉, 그렇구만, 그거. 사실 아님, 절대 아님. 응, 저 이제